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셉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올린 뷔군 메이크업 영상에서의 머리하는 법을 들고 왔어요. 이 메이크업 하면서 헤어도 같이 촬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금방 머리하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저 잘했죠? 방탄소년단 우리 태형군은 머리가 짧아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투블럭은 디엔에이 활동 이후부터는 거의 하지도 않고 있고 다 옆머리와 뒷머리가 어느 정도 있는 길이거든요. 완벽하게 똑같지 않아도 좋으니까 여기서 영감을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뷔군도 완전히 똑같은 머리로 매번 활동하지 않았으니까 이 방법을 토대로 응용하시면 더 좋겠죠? 자, 먼저 말씀드릴 머리 길이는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샴푸를 하고 물기가 있는 상태이긴 한데 메이크업을 하는 동안에 머리가 조금 말랐네요. 조금 말랐네요. 일단 자연스럽게 머리가 뒤로 흐르게끔 말려줍니다. 머리를 뒤로 넘기면서 자연스럽게 가르마가 생기게 해주세요. 너무 가르마가 옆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 정도에 위치하게끔 육 대 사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뒤로 넘기면서 옆머리는 중간중간 계속 눌러주세요. 기본 중에 기본으로 역시 옆머리는 눌러줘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갈라진 앞머리에 볼륨을 넣어줄게요. 가르마 쪽 머리를 살짝 쥐고 들어서 공간을 만들면 됩니다. 거기에 따뜻한 바람을 쐬어줘서 고정해줄게요. 이렇게 대충 형태를 만들어주고 디테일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애용하는 미니 고데기로 삐죽삐죽한 컬을 본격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굵직하게 옆머리를 잡아주고 안쪽으로 빡세게 말아줍니다. 이때 고데기를 잡는 방향은 뒤쪽에서 앞쪽으로 향하게 하고 말아줄게요. 머리를 잡을 때 너무 소량으로 잡으면 컬이 강하게 잡히기 때문에 적당히 S컬이 보이게 양 조절을 해주세요. 저렇게 했는데 컬이 안 보인다면 머리 잡는 양을 약간씩 줄이시면 됩니다. 말고 나서 너무 인위적인 컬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 손빗질로 몇 번 쓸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컬이 살짝 풀리거든요. 아, 제가 머리를 짚기 전에 몇 번 손빗질을 해주죠? 고데기 하기 전에 빗으로 빗어주면서 해주는 게 완전 베스트인데 그게 귀찮으시면 저처럼 저렇게 고데기 닿을 부분만이라도 손빗질을 해주세요. 그래야 고데기로 머릿결 상하는 걸 최대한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굵직굵직하게 컬을 넣어줬다면 이제 앞머리 쪽으로 갈 건데 앞머리는 S자 컬을 넣는다기보다 C컬을 넣어줘서 자연스러움을 추구할게요. 그 다음 맨 위 겉단은 제가 이종석님 헤어스타일링 할 때 spin swallow 펌 고데기로 연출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때 알려드린 것처럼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줍니다. 머리에 볼륨을 주기도 아주 좋고 컬이 들어간 느낌을 가장 확실하게 줄 수 있거든요. 정수리 부근 윗머리부터 spin swallow 느낌으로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머리를 소량으로만 잡고 진행해주세요. 대신 많이 들어갈 필요 없이 겉단만 살짝 해주는 느낌으로 빡세지 않게 넣어주세요. 소량으로 잡은 머리를 고데기로 왔다 갔다 꺾어주며 쭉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닥가닥 뻗친 머리를 만들어주는데 아주 소량만 잡아서 중간중간 포인트로 넣어줄게요. 자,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조금 더 드라마틱한 모습을 위해서 앞머리를 쉼표 스타일로 포인트를 줬어요. 뻗친 머리 하듯이요. 자, 이제 스타일링 제품을 바르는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바버, 바브 아니고요. 바버의 하드 왁스인데 질감은 예전 갸스비 왁스 느낌인데 갸스비 왁스보다 손에 남는 것도 덜하고 깔끔하면서 산뜻해요. 자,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덜어서 손바닥으로 잘 녹여서 전체적으로 머리를 털면서 발라줍니다. 뒤에서부터 앞으로 쏟아가면서 왁스를 골고루 발라주는데 가랑비에 옷 젖듯 스며들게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아주 좋습니다. 다시 뒷방향으로 가르마를 만들어주세요. 머리를 뒤로 쓸어 넘겨주시면 됩니다. 너무 힘줘서 의욕적으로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우리가 만들었던 모양 거기에 볼륨을 더해준다는 느낌으로 공기감을 넣어주시고요. 고데기로 포인트를 만들어줬던 걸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사실 왁스의 역할이 이렇게 고데기나 드라이로만 만들어진 모양을 한데 묶어주는 데 있거든요. 이렇게 모양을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완성하고 보면 비군의 시그니처 스타일의 머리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파마한 느낌의 스타일링이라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걸까요? 너무 똑같은 머리만 고수하셨다면 이렇게 스타일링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메이크업 도전했을 때 비군 헤어스타일링법은 여기까지였고요. 비군의 헤어스타일링 도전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번 작은 것들을 위한 시 헤어스타일링을 거의 다 도전해봤으니까요. 영상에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힘을 얻고 다른 버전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